사실 스타일링 자체가 헤어밴드를 활용한, 사실은 헤어밴드는 그렇게 그닥 중요하지 않아요. 네, 헤어밴드를 활용을 하실 때는 보여줄까? 헤어밴드에 이제 유행을 타기 시작을 한 게 이렇게 끈이 달려서, 옛날에 이제 머리띠로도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끈이 달려서 이 활용도를 연출을 하실 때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연출의 팁을 가지고 가실 때 연출을 해놓고 그냥 달거나, 그죠? 그냥 달거나 아니면 연출과 함께 어우러지게끔 달려면 연출 중간에 달아야 되겠죠. 어, 그냥 그 차이예요. 그래서 연출을 해놓고서 달았을 때는 아무래도 끈이 있어가지고요. 머리 사이사이에 끼기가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뒷모습은 사진 찍지 마시고 이제 앞머리만 가져갈 때, 어, 우리가 그냥 잠깐 넣었다가 뺄 때 이제 고를 때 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어, 헤어밴드를 위한 스타일링입니다. 그러면 이제 끼워 놓고 같이 어우러지게 스타일링해서 뒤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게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어, 뒤쪽에 만들어지는 느낌들은요. 어, 아까는 이제 딱 정통적으로 잡히는 업스타일을 진행을 했고요. 어, 지금에 와서 이제 연출을 하려고 내추럴이다, 그죠? 뭐 자연스러운 어떤 컬링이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기는 하는데, 밑에서 이제, 어, 이제 헐리우드 이제 스타들이라고, 스타라고 해서 뭐 저기 할 건 없겠지만 외국 사람들, 그래서 이제 이미지를 찾으실 때 연락에 네이버에서 검색해봐야 우리들이 올린 사진밖에 안 떠요. <laughs> 그죠? 네. 연락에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이미지를 찾을 수가 없어요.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네, 영어로 검색해야 돼. 구글 사이트에서 업스타일 치면 또 우리 거 떠. <laughs> 그렇죠? 그 이미지를 어디서 그렇게 찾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뭐 워낙 앱들도 많이 있기는 한데 다운을 받으셔서 쓰시려면 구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영어로 업스타일, hairstyle, long hairstyle, wave style 뭐 이렇게 치면은 외국 사람들이 쫙 떠요. 너무 예쁘죠? 그들의 머리가. 이 친구도 약간 모발의 질감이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질감일 때, 어, 이런 내추럴한 함은 되게 좋은데, 어, 문제는 이게 이제 약간의 고정력으로 가면 이걸 되게 하기가 힘든 머리가 되죠. 가라앉아 버리니까. 근데 요즘에 다행히 그래도 트렌드가 조금 자연스럽게 잡히는 스타일링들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뒤쪽에서 조금 가볍게 뭐 이런 거지 뭐 이렇게 통 이렇게 이제 <laughs> 되게 하루 종일 안 빠지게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안 되잖아 잘. 그래서 그렇게 그냥 디자인을 가볍게 가져가시는 업스타일로 샵에서도 그냥 세팅 대충 말아놓고서 이렇게 이렇게 핀이나 고무줄 이용해서 하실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앞머리는 이제 헤어밴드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앞머리가 올라가는 거는 조금 안 어울리겠죠. 머리띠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올려놓고 머리띠를 꽂으면 괜찮은데 얘 이제 이렇게 올려놓고 헤어밴드를 할 수가 없어요. 연출을 할 때. 그래서 헤어밴드 스타일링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차분한 스타일링이 나와야 그 밴드와 어우러지는 디자인을 잡으실 수가 있으시니까 또 마찬가지로 앞에 라인을 조금 내려보도록 할게요. 앞머리의 기본 parting은 칠 센티미터 정도를 앞선에서 가지고 오시면 되시겠고요.
사이드도 마찬가지. 우리가 항상 업스타일을 하려고 시작을 딱 해. 여기 딱 하면 뭐부터 한다고? 제일 처음에 세팅, 자, 그 다음에 세팅한 다음에 뭐 backcomb을 한다든지 뭐 컬링을 한다든지 그런 이제 작업이 들어가시잖아요. 근데 이제 내추럴 스타일링을 잡으려고 하면 comb이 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조금 볼륨이 많이 포인트가 들어가 버리니까 comb보다는 컬링을 좀 위주로 만들어내는. 이게 지금 세팅밖에 안 했어요. 머리가 가느니까 이렇게 세팅이 잘 나오는 거야, 하실 때. 그래서 모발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은 세팅을 하실 때 작은 롤 있죠? 소자. 소자 세팅기를 우라라라라 마셔야 돼요. <laughs> 그래 얘가 컬링이 조금 덜 들어가도 웨이브가 훨씬 좋게 나오거든요. 자, ear to ear, ear point 선과 ear point 선을 살짝 나눠주시고요. 아래 nape 선에서는 모발의 흐름 집게 좀 주세요. 네. Nape 선에서는 모발의 흐름을 이제 updo 밑선에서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사이드 쪽에 아까 제가 세팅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요 nape를 이렇게 뒤집어서 롤을 이렇게 세워서 말으라고 했어요. 그 세워서 마는 그 롤의 어떤 결이 잘 안 나왔다 그러면 삼각 고데기. 네. 제가 쓰고 있는 고데기는 그냥 제일 싸구려 그리에이트. <laughs> 네. 저도 비싼 거 있는데 좀 얇아서 그게 자, 조금 컬링이 너무 많이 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좀 두꺼운 건 처지고. 음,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저는 그리에이트, 라운드 혹은 삼각 고데기예요. Nape에서부터 한 바퀴를 아이롱을 세워서요 말아주세요. 그래서 항상 제가 업스타일 할 때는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이 nape 쪽의 머리의 볼륨 컬링의 형성이에요. 이 컬링의 형성이 나와야 뭐 이렇게 고정해도 그냥 잡은 것 같고 이렇게 고정해도 <laughs> 잡은 것 같고, 여기가 이렇게 눌려서 들어가 버리면 굉장히 볼륨감이 처지면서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쭉 빠져요. 느낌이 오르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래서 nape는 조금 제가 신경 쓰는 부분이 항상 이 사이드 쪽에 한 두 섹션 정도는 뿌리에서부터 최대한 아이롱을 한 바퀴 정도로 회전을 하셔서요. 컬링을 쭉 빼준다. 그래서 세팅과 함께 러플 러플. 그래서 대충 그냥 핀 한번 꽂아서 혹은 고무줄 한번 묶어주시더라도 흐름을 조금 더 이 nape에서 볼륨이 잡혀질 수 있게끔 정리를 하는 거를 가장 기본 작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헤어라인 선, 아우터 라인 잡아주시는 거 기본선 만들어주시고요. 반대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이드 쪽 다는 안 하셔도 돼요. 음, 근데 여기 가장 끝단에서요. 이렇게 보면 귀가 보이거든요. 그러면 얼른 귀를 딱 접어주시고, 네. 아니면 손님한테 접으라고 해. <laughs> 손님 귀 좀 잡아주세요. 그럼 본인이 이렇게 접어서 어쩔 수 없잖아요. 어쩔 수는 없, 없는데 잘못, 자칫 잘못하시면 닿을 수가 있어요. 요 고데기로 요 귀 살짝 닿아가지고 한 일 센티미터 화상 입으면 얼마라고요?
오십만 원. 어휴, 그렇죠. <laughs> 피부과도 안 가. 성형외과밖에 안 가, 손님들이. <laughs> 그래서 성형외과에서 그거 상처난 거 잡아주는데 오십만 원. 그것도 십 년 전 가격이라 지금 제가 잘 몰라요. 저희 샵에 있을 때 저희 프리 선생님들이 님이 한번 사고가 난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그거 해결하면서 일 센티미터 점 하나 찍었는데 오십만 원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쩌겠어요. 잘못은 내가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귀를 접어달라고 요청을 하시든지 본인이 잘 접든지, 어떤 헤어 디자인 선생님이 여기 염색할 때 끼우는 거 그거 끼우고 나보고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것까지는 아니고, 네, 어느 정도 흐름만 좀 만들어줄 수 있게 잡으시면 nape side 컬링이 약간의 이렇게 아웃 방향이 들어가 있죠. 그럼 이제 뭘 해서 가져가도 이쪽에 볼륨감을 좀 잡으실 수가 있어서 여기는 볼륨을 좀 꺼내주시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top 쪽에서는요, 기본 세팅을 좀 말아서 연결을 좀 한 편이기는 한데 이 두상의 어떤 흐름이 약간 더 내추럴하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음. 우리가 원래, 원래 말아주는 컬링은요, top에서 우리 지금 이거 말았듯이 그냥 한 바퀴를 그냥 그냥 말아버리죠. <laughs> 이렇게 말아버린단 말이에요. 웨이브 주려고. 근데 이렇게 웨이브를 아이롱에 말아주신 상태에서 컬링을 빼면 물론 나오는 컬링의 웨이브는 좋아요. 좋은데 이게 이제 우리가 스타일링을 할 때 문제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얘를 결 정리를 해야 돼요. 이게 빗어버리면 없어져. 그죠? 그게 정말 단점이야 이게. 그래서 제가 올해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이 토레이의 결을 만들어내는 스타일링을 세미나 때 굉장히 많이 알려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트위스트 선도 잡고, 이게 손가락 안에 웨이브도 좋은데 손가락 안에 훑어졌을 때 얘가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나와버려야 되는데 이게 기본 라인 잡으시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트위스트를 잡아주셔서 모발을 조금 더 촘촘하게 컬을 만들어주는 거. 트위스트는 모발을 떴을 때 요거는 이십, 이십구 부, 이십오 부 맞아? 네. 네. <laughs> 제 머리를 하도 두꺼운 걸로 했더니, 자, 트위스트를 잡을 때는 모발에다가 이렇게 세발낙지 꼬듯이 이렇게, 이렇게 겨드랑이를 이렇게 들어갖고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뽑아주시면, 이것도 이제 미리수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얘는 이십오 정도로 사이즈가 조금 컸을 때는 좀 넓게 나오겠죠. 그래서 컬링의 흐름이 약간 이렇게 찌푸가 되듯이 나온단 말이죠. 그럼 이제 나온 상태에서 이제 손에 이렇게 훑었을 때 그 손가락 사이사이에 이렇게 요철이 생기죠. 요철을 잡아줘야지 요만큼 포대 만드는 거잖아요. 우리 업스타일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요, 아래쪽 웨이브는 신경도 안 써. 왜? 이게 장식으로 다 들어가 버리니까. 뭐 어떻게 장, 어떤 웨이브를 잡던 장식이 다 들어가면 끝나요. 그래서 아래쪽에 웨이브 라인은 이렇게 많이 신경이 안 써지는데, 우리 요만큼 머리통, 어, 요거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 만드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모발의 흐름을 트위스트로 잡아주시는 거는 아이롱을 이용을 하셔서 하나만 더 해볼까요?
다양하게 해보려고요. 네. 또 여기 소갈머리 하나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요. 네. 아, 이런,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위에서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두, 이렇게 방향을 해보면 결과가 딱 나오는 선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저는 뿌리에서부터 뿌리를 잡으시, 잡으면서 트위스트를 잡는 걸 더 즐기는 편이에요. 어차피 두상에 볼륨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끝컬만 잡으시면 모발 위에서 잡아주시고, 컬링이 이렇게 들어가려면 살짝 펼쳐놓고 웨이브의 단처리가 어느 정도 선으로 나오는지를 봐서 이렇게 흐르게 연결하는 거지. 세팅과 그렇다고 머리를 전체를 다 말아버리면 이제 그땐 트위스트 선이 가는 거죠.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사이사이에 나오는 어떤 토대의 흐름감으로 그놈을 그냥 그대로 결로 만들어주는 흐름이 우리한테는 조금 더 자연스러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이롱이 들어갔을 때는 이런 트위스트의 법을 스타일링을 이용해서 연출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볼륨 매직기를 가지고서 연출을 하실 때는 회전을 좀 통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는 회전을 한 다음에 쭉 뺐죠. 근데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한 다음에 한 삼 센티미터만 이렇게 빼. 삼 센티미터만. 그럼 이렇게 나와. 그럼 어떻게 될까요? 찌부되겠지, 찌부. <laughs> 이게 이제 찝혔지, 사실은. 그래서 나오다 말면 이렇게 나오면서 이게 늘어져 버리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 그랬죠. 그러니까 한 두세 개만 나오면 돼요. 그래서 하나를 잡고서 모발의 선이 약간 찌부가 되면 이렇게 잡아서 찌부된 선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기서 끝났잖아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아웃으로 이렇게 돌려버려. 그러면 top의 어떤 느낌이랑 컬링의 느낌이 요상하게 돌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업스타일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어떻게 했는지 보지 않고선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어, 이게 도대체 뭔 컬이지? 내가 쓰고 있는 컬이 맞나? 어, 그런 어떤 약간 상상력을 좀 자극하는 그 재미가 있죠. 할 때. 보고 나면 별거 아니야. 진짜 별거 아닌데 그게 그걸 모를 때는 왜 그렇게 그게 알고 싶은지, 그죠? 그래서 한 바퀴를 돌리는데, 어, 자연스럽게 빼실 때는 빼고 나와야 돼. 그래서 얘가 약간의 트위스트 컬링도 좋은데요. 약간 선 자체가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하는 느낌을 조금 더 잡아내는 거죠. 다 안 잡아도 돼요. 내가 필요하게 표면에 보이고자 하는 곳만 컬링에 가시면 돼요. 그럼 후 훑어버리면 결이 나와버려요. 굉장히 두껍게 선이 나오죠. 그래서 사이사이의 두상에 잡아냈을 때 회전하고 그대로 당겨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볼륨 이렇게 만들어 올랄랄랄랄랄 이러면서 만들어주고, 쭉 떨어뜨렸을 때 선이 끝나시는 곳 있잖아요. 끝나는 곳에서는 그냥 우리 아까 nape out 말아주시듯이 이렇게 말아버려요. 어, 그래서 얘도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그럼 밑에는 뭐 들어가 있어요? 세팅 들어가 있잖아요. 아래까지 들어가시지 마시고 내가 필요한 곳은 딱 어디예요? top이에요, top. 여기만 필요해요. 여기 좀 꺾어나시면 돼요. 근데 손으로 긁었을 때 아, 요 정도 느낌이 나왔는데 여기가 조금 선이 두꺼워 혹은 모자라, 그럼 안쪽에 있는 머리 다시 뜨셔서. 그러니까 내추럴 라인을 잡으실 때는 너무 머리를 착하게 하면 돼. 섹션 딱 떠놓고 딱 떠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laughs> 딱 떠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그럼 이게 전체가 다 돌아버리잖아요. 결이 나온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구글에서 사진을 찾아서 헐리우드 뭐 외국인들 사진을 보면 막 되게 그냥 빗질한 듯이 막 나와버렸잖아. 그럼 나도 머리를 그렇게 해야 되잖아. 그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업스타일만 업스타일만 고집하시다 보면 순서를 이제 <laughs> 순서가 도대체 어떻게 되냐고 막 물어보시는데 <laughs> 사실은 이렇게 트렌디하게 나오는 이런 스타일링은요, 제가 이 머리를 다시 하라 그래도 똑같이 안 나와요. 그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제일 제가 이 머리를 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똑같은 사람이 와갖고 저번에 그 머리를 똑같이 해달라 그럴 때 <laughs> 그래서 이실직고를 해요. 처음에 할 때 오늘 진짜 예쁘다. 오늘 내가 컨디션 좋아서 잘 나온 거야. 이렇게 다음엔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이러면서 저도 얘기를 해요. 왜냐면 이거 자체가 아까 얘기했듯이 순서 있게 머리를 하는 게 아니죠. 이런 어떤 트렌드 기법을 가지고 스타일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잡아놓았던 모발 흐름들을 어떻게 해요? 훌렁훌렁 해서 고정을 해야지. 근데 우리가 제일 안 되는 게 뭐야 또? 고정. <laughs> 그러면 되는 게 뭐야? <laughs> 고정. 그럼 얘를 고정을 해야 되는데요. 고정을 하실 때 이 모발 자체를 여기다가 이제 핀을 이렇게 실핀을 꽂을 거란 말이죠. 그럼 자기 모발 있는 곳에 그냥 꽂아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 뭔가 있으면 더 어떻게 했어요? 튼튼하겠죠. 근데 여기 backcomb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거 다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여기 backcomb 안 넣고 내가 필요한 곳만 backcomb을 넣으면 되겠죠. 어, 그렇게. 그래서 내가 부족한 게 뭔지를 보시고 이 머리를 어디다가 고정할 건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작업이 들어가셨으면 그 머리가 필요한 곳에서 저 여기쯤 백 포인트 정도에다가 고정을 할 거거든요. 그럼 너무 많이 잡지도 말고 그 머리에 핀이 이렇게 살짝 어딘가는 이렇게 걸리겠죠. 그래서 여기 뿌리 쪽으로만, 여기 웨이브 안 들어갔잖아요. 어, 여기는 그래서 backcomb이 들어가도 괜찮지. 그래서 내가 콤을 넣었을 때 이거는 뭐예요? 핀을 꽂으려고 넣는 거지 이거 가지고 뭘 만들려고 넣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뿌리 쪽을 막 백이십 도 틀어가지고 막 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도토름만 줄 수 있게끔만 사이사이 안쪽에 백 포인트 선을 살짝만 잡아서 도토름만 주세요. 그러면 콤 들어가고 이렇게 살짝 딱 덮어놓으면 그냥 끝나요. 이렇게. 이게 안 보이잖아요. 자, 그렇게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모발 선을 약간 이렇게 다 이렇게 잡아놓으면 이것도 별로 안 예뻐. 그러니까 약간 언밸런스하게 한 이 대 일의 비율 정도를 가지고 살짝 지그재그를 가지고 와서 왼쪽에 하나, 나머지 오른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그재그 안쪽에 있는 모발을 툴툴툴툴 털어서 겉뚜껑 갖고 오듯이 고정하시고 남아있는 거 고정하시고. 그래서 두상을요 조금 더 결을 나눠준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 컬링 들어오는 거 그냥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 이 모발선 아까 backcomb 넣었죠. 다 모으려고 하시지 마세요. 꼭 잡으려고 그러면 일로 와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렇게 잡으시면 고정이 안 돼요.
그 선 자리를 그대로 잡으셨으면 이게 고정이 실핀. 그래서 모발 그 두 창에서 결이 떨어지는 그 흐름이 그냥 그대로 고정이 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실핀은 손가락에 항상 이렇게 끼우고 고정하시는 거예요. 손가락, 실핀을 손가락 하나에 그냥 끼웠죠. 실핀을 꽂으시는 걸 보면요, 이렇게 이렇게 얼마큼 벌어지나 이렇게 덜덜덜 떠시면서 지금 이렇게 바느질을 하시고 이거 갖다 이렇게 집어넣는 건데, 이 손가락으로 이거 벌리면 이게 얼마나 벌어지겠어, 그치? 이렇게 벌리시면 안 되고 손가락에 그냥 끼워요. 알죠? 이렇게 끼우고 앞에 핀만 딱 잡아. 그냥 잡은 다음에 끼워졌으니까 잡은 다음에 뒷핀 있죠? 이 뒷핀이 내가 꽂아야 하는 곳에서 구십 도로 들어가지 말고요. 두피를 하면 뚫으실 거예요. 그래서 들어갈 거예요. 두피에. 아니잖아요. 두피에 영 도. 뒷핀이 두피랑 일자로 닿는 상태에서 그냥 가로로 딱 꽂는 거예요. 하실 때. 어. 그래서 핀 꽂으실 때 <laughs> 아주 핀 꽂는 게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핀을 잡으셨을 때 덜덜덜덜 떠시면서 이게 자꾸 안 벌어지니까, 두 손가락으로 하면 안 벌어지니까 자꾸 하시는데 그냥 한 손가락에다 끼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끼우시고 오른쪽에 하나 잡고 그 다음에 그냥 대충 보이는 겉단에 있는 모발만 가지고 오셔서 너무 모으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 컬링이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안쪽에 backcomb 살짝 넣어놨으니까 이렇게 그냥 꽂으세요. 이렇게. 소대를 굉장히 내추럴하게. 우리 이제 웨딩 업스타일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요. 이제 backcomb 편성 하시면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안 돼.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 자체를 굉장히 느슨하게 풀어놓는 스타일링으로 가요. 포니 정리까지 하셨으면 앞머리 라인 조금 정리할게요. 흐르는 포인트 컬링으로 갈 거고요. parting은 조금 사선 parting을 떠요. 사선 parting, 대각선 parting인데요. 약간 흐르는 선이니까 너무 가로 parting으로 뜨면 아이롱이 들어갈 때 여기가 이렇게 굴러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회전이 돼. 그래서 조금 느슨하게 사선으로 들어가셔서 앞으로 좀 떨어지는 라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해요. 그래서 사이드 사선 parting 떠주시고 모발 살짝만 얹어주시고 삼각 아이롱, 라운드 아이롱. 저는 삼각을 씁니다. 삼각. 제가 처음 쓴 게 삼각이라 삼각밖에 못 쓰겠어요. 그래서 남아있는 모발이 앞쪽으로 흐르죠. 앞쪽으로 흘러있는 상태.